안녕하세요. 자기 책 읽어주는 남자 자책남 사무엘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1권 당신은 누구십니까? 16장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서로 간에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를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동물을 만드실 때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은 그 종류대로 함께 삽니다. 사자는 사자끼리, 사슴은 사슴끼리, 늑대는 늑대끼리 삽니다. 우리는 이것을 유유상종이라고 부릅니다. 교인들도 영적인 상태에 따라 그 부류별로 모입니다. 알곡은 알곡끼리, 쭉정이는 쭉정이끼리 모입니다. 철가루와 모래가루를 섞어 놓으면 잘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석을 갖다 대면 철가루는 철가루끼리 모여 달라붙습니다. 주님께서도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풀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묶어 내 곡간에 넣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만나 교제하는 사람들이 알곡들의 모임인지 가라지들의 모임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자칭 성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 양과 염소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양의 눈은 심한 근시입니다. 그러므로 시선을 바닥으로 향하거나 앞에 있는 양의 궁둥이를 봅니다. 그래서 앞에 양이 움직이면 무조건 앞에 양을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주로 무리를 지어 있습니다. 반면에 염소는 무리로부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두리번거리기를 잘합니다. 뭐 특별한 것, 신기한 것이 없는가 하고 살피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의 양무리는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말씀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서로 협력하여 생활을 해 나갑니다. 그러나 염소는 밖에서 자꾸 따로 놀며 새로운 것 찾기를 좋아하게 됩니다. 작은 절도범이 교도소에 갔다 오면 더 큰 도둑놈으로 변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교도소 감방 안에는 끼리끼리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더 큰 기술, 더 잔인한 방법들을 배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기술들을 써먹기 위해 더 큰 사고를 치게 됩니다.
악한 자들이 악한 자를 만나면 더 악하여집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믿음이 약한 성도가 믿음이 강한 성도를 만나게 되면 그 믿음이 강하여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강한 자를 통하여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믿음으로 모인 곳에는 서로가 영적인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끼리의 참된 교제는 서로 안위를 얻고 새 힘을 얻는데 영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교회 생활은 서로 돕는 법을 배우고 희생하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합니다. 성숙한 교인은 자기 신앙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신앙에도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가을 하늘에 기러기가 V자를 그리며 날아갑니다. 앞에 가는 기러기는 대장이며 뒤에 가는 기러기는 그 부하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앞에 가는 기러기의 날개짓이 바로 뒤에 따라가는 다른 기러기에게 상승 기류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V자를 그리면서 무리지어 날면 혼자서 나는 것보다 더 먼 거리를 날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맨 앞에 기러기는 저항을 받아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치면 서로 자리를 바꾸어 가며 날아갑니다. 기러기들이 지르는 소리는 앞에 날아가는 기러기를 격려하기 위하여 뒤에 날아가는 기러기들이 지르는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신앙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서로 격려를 통하여 다른 성도들을 붙잡아 일어서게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일이 많습니다. 어려운 형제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혼자서 무거운 짐을 다 짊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은 창세전에도 계셨고 아담과 노아와 아브라함 시대뿐만 아니라 구약의 전 시대에 걸쳐서 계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생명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직접 오신 것을 보고 손으로 만졌고 그 말씀을 조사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이 손으로 만짐받은 생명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우리와 함께 계속 친밀한 사귐을 갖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믿고 전하는 자들과의 사귐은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귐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그의 제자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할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뿐만 아니라 믿음의 형제들과도 친밀한 교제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할 책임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하는 모든 분들과 사귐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의 열쇠는 사귐, 즉 친교입니다. 희랍어 코이노니아는 친밀한 친교를 말하는 것입니다. 친교란 단어는 영어로 fellowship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오늘날 많이 변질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모임이나 식사 또는 동질성을 가진 사람들끼리의 사교적인 모임을 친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이 말하는 친교는 단순한 만남이나 사귐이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사귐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요한이 말한 친교는 깊게 그리고 상호 간에 나누어 갖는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나누어 갖는 것은 인간적인 친밀한 친족 관계에서 기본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회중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친밀한 가족관계를 맺는다는 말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나누어 갖는다라는 뜻도 됩니다. 이 말은 나아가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의 성전 사이에서 그와 같이 밀접한 관계는 비합리적이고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사귀며 의와 두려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벨리알은 무가치함, 올라올 수 없는 곳, 사단, 지옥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지방에서 한 이방인이 마을에 도착하면 그 마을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갖기 원한다면 공통적인 공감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친교는 서로 간에 동조하고 또한 나누어 가질 수 있는 어떤 근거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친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동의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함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귐이 있다는 말은 서로가 동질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는 사귐은 피차간에 무의미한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금 교류에 불과할 뿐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의 말은 성도들끼리는 이미 친교를 가지고 있고 이 친교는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소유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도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가 성립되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참으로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하나님과의 유일한 교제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은 그 유일한 기초를 스스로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파괴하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들 간의 친교는 인간의 몸을 입은 하나님의 말씀과의 친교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에 대하여 창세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 혈육에 함께 속하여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또한 한 모양으로 함께 혈육에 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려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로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닙니다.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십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신 것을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유일하고 밀접한 친교의 근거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줄을 끊어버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친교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서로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랑과 더불어 주 안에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 자가 있는가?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이로써 많은 사람들이 더러움을 입지나 않을까? 서로 돌아보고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행하는 자는 혹 한 그릇 식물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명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그런 자들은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서로 돌아보고 조심하고 격려하면서 우리가 얻은 은혜를 끝까지 함께 가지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의 끈을 놓지 않는 자가 결국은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